시간은 계차 수열과 계비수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비수열이요. 수열의 귀납적 정의 형태로 나타내보면 계차 수열은 n 플러스 1번째 일반항은 n번째 항에다가 n에 관한 식을 더할 때 된다. 이렇게요. 여기가 중요하죠. n에 관한 식이다. 이곳이 만약에 일정한 수인 d가 된다면 이것을 공차라고 하고요. N에 관한 식이 되면 이것을 계차라고 합니다. 비교해서 알아두시고요. 공차 형태가 되면 an 플러스 1은 an 더하기 d의 형태, 익히 알고 있는 등차 수열이 되고요. 등차 수열의 풀이법대로 풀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가 일정한 수가 아닌 n에 관한 식이라는 거죠. 계속적으로 변하는. 그럴 때 푸는 방법이 어떻게 되느냐? 자, 계비수열의 형태는요. An 플러스 1번째 항이 n번째 항에다가 n에 관한 식을 곱했을 때 된다. 여기가 n에 관한 식이 나오는 거죠. 만약에 일정한 수인 r의 형태가 곱해주면 이것을 공비라고 하고요. N에 관한 식이면 여기를 계비라고 해서 두 개의 풀이법이 다르게 됩니다. 중요한 건 여기가 n에 관한 식으로 계속적으로 변하는 형태일 때 어떻게 푸느냐가 되겠습니다. 두 수열 다 풀이법은 간단하고요. 축차 대입법이라는 방법을 씁니다. 자, 일일이 대입한다는 뜻이죠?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보죠. A1이 1이고요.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4n이다. 이런 수열을 해석해서 일반항을 구해봐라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n에 관한 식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축차 대입법에 의해 일일이 대입해보죠. N에다가 1을 대입하면 A2는 A1 더하기 4고요. A3은요, A2 더하기 4 곱하기 2가 되겠죠? 자, 쭉 대입을 해서 n-1을 대입하면 여기다가 n-1을 대입한 거죠? 그럼 전체적으로는 n이 되겠죠? 그러면 an-1이 될 거고요. 4n-1의 형태가 될 겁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최종적으로 어떻게 하면 일반항이 구해질까요? 이 식들을 전부 더하면 된다. 자, 보시다시피 다 더하게 되면 여기 있는 항들이 날아가게 되고요. 순서대로 날아가서 최종적으로 남게 되는 것은 an 그리고 a1, 여기 있는 식이 다 더해진 형태가 될 것입니다.
자, 더해보면 an은 a1 더하기 여기를 4로 묶어서 나타내보죠. 4로 묶어서 나타내보면 1 더하기 2 더하기 n-1이 될 것이다. 여기는 지금 공식이 사용되는 게 보이시죠? 1부터 n-1까지의 합이요. 자, 최종적으로 써보면 a1은 1이라고 했고요. 4 곱하기 2분의 n n-1이 된다. 풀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n 일반항이 구해진다. N에서 1부터 n-1까지 대입을 해서 전부 더해주면 된다라는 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계비수열에 대해서 알아보죠. 이렇게 일정한 수가 아닌 n에 대한 식이 곱해져 있을 때 등비수열과는 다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축차대입법으로 대입을 합니다. A1이 1이고요. AN이 AN 플러스 1은 3의 n제곱 곱하기 a의 n이다 라는 형태가 수열의 귀납적 정의로 나와 있습니다. 수열의 귀납적 정의요. 여기가 n에 대한 식이라는 게 중요하죠. 자, 일일이 대입해 주시면 되고요. n에다가 1을 대입해 보면 a2는 3 곱하기 a1, a3은 3의 제곱 곱하기 a2, n에다가 n-1을 대입해 주면요. 여기 n에다가 n-1을 대입하면 전체적으로는 n이 되겠죠. An은 3의 n-1 곱하기 a의 n-1이다. 자, 어떻게 하면 되죠? 이번에는 전부 다 곱해주시면 됩니다. 자, 곱해주시면 지워지는 게 보이는데요. 여기랑 여기 약분되고요. 좌변, 우변으로 약분이 되겠죠? 계속적인 패턴으로 이런 식으로 약분이 될 겁니다. 최종적으로 남는 것은 an과 a1 그리고 여기를 다 곱한 식이 남겠죠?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an은 3의 지수의 곱하기니까 더하기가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요. 곱하기 a1이 남을 것이다. 3의 2분의 n n-1 그리고 a1은 1이 되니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직접 한번 연습해 보세요.